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동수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일기 때요, 최측근인 모스탄 교수가 그 당시 미국 국제형사 사법대사였는데요. 음, 이 모스탄 교수가 미국의 세계적인 통신사 유피아이에 기고를 했는데요. 에, 그런 글, 글 제목은 이렇습니다. 한국 좌파가 윤 대통령을 탄핵하면, 탄핵시키면 분명히 후회할 것이다. 이런 글 제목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얘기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시키는 것은 한국의 진보주의자들에게 승리처럼 보일지 모르겠지만 훗날 엄청난 일들이 벌어질 것이다. 후회할 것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윤을 파면하면 미국 정부로부터요, 어마어마한 처벌을 받을 수 있을 것이다. 금액으로 따지면 칠천팔조 원입니다. 칠조 팔천 원. 칠천팔조 원. 우리나라 예산이 일 년 한 육백오십 조인데 십 년 예산 정도 되겠네요. 양자 경제지원, 국제안보지원, 다자간 지원, 수출 및 투자 지원, 뭐 이런 걸 얘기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대한민국에 합법적으로 선출된 대통령이다. 음? 국민들이 뽑아준 거 아니냐 이 말이야. 음? 그런데 그러한 대통령을 공수처가 강제로 불법 수사하고 불법 영장 청구하고 불법으로 체포해서 어? 관저를 포위하고 그를 독방에 가둔 것은 쿠데타로 간주되어야 한다고 합니다. 그냥 누가 쿠데타 한 거예요? 더불당이 한 것이죠. 에? 에. 검찰, 경찰, 공수처가 누구의 지시로 했는지 말이죠. 뻔한 거 아니겠습니까? 음. 자, 그러면서 윤의 퇴진은 보수층에 대한 대중적 지지를 홍수처럼 끌어올릴 것이다. 예, 만약에 윤석열 대통령이 퇴진한다면 대중적 지지가 엄청날 것이다. 그러면서 윤의 지지율은 지난해 십이월에 십이월보다 몇 배나 급등했다. 그리고 수십만, 수백만 명이 열광적인 윤 지지자들이 전국에서 모여서 집회를 열었고, 특히 삼월 일일은 대규모 집회를 열었다.
그리고 좌파들은 음? 폭로를 두려워하거나 부정과 부패를 조사하거나, 그러니까 최재해 감사원장이 그런 감사를 했잖아요. 그런 것들을 폭로한다고 공무원들을 무려 삼십여 명에 대한 탄핵 시도를 했다 이 말이지. 그러니까 한국 국민들이 엄청난 분노가 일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음? 그러면서 만약에 윤이 대통령직에 물러나게 되면 보수파들은 가장 강력한 후보자를 중심으로 집중될 수 있는 상당한 기세를 얻을 것이다. 이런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야당의 지도자인 유력한 후보인 이재명이가 이길 것이라는 보장은 없다. 만약에 이제 파면돼 가지고 육십 일 이내에 대선이 치러지면 이재명이가 된다는 보장은 없다. 중국 공산당이 이미 이재명 후임자를 고려하고 있다는 보도도 있다. 이 후임자가 누군지 아십니까, 여러분? 만약에 이재명이가 잘못되면은요, 영등포구을 김민석 의원을 아마 후임자로 생각하고 있을 겁니다. 그러나 김민석이도 가짜로 당선됐습니다. 이번에 박용찬 국민의힘 의원이 이겼죠. 만 오백팔십삼 표로 이겼습니다. 원래. 그런데 선거관리위원회가 김민석이를 당선시켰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재명이는요, 이미 수백만 달러 상당의 돈을 북한에 송금했다. 그런 혐의로 미국과 유엔에서 제재를 받을 것이다. 그렇다면 구속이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미 이재명이가, 이재명이와 가까운 동료 두 명이 그러한 혐의로 유죄 판결을 받고 이 씨가 무죄를 선고받을 가능성은 희박해 보인다. 그리고 대한민국, 이 남한이 공산화가 되면 북한과 비슷한 것으로 바꿔진다 이 말이죠. 더 나쁘게는 공산주의 북한의 나라를 넘겨주면, 응? 공산주의 북한에 우리 한국을 남한이 넘어가면 번영하는 시장경제와 민주주의를 세계에서 가장 가난하고 대한민국이 가장 불의하고 가장 부패한 전체주의 독재국가 정권에 넘어가게 될 것이다. 이런 얘기했어요. 그러면서 남한을 그 어둠 속에 빠뜨리는 것은 결코 축하할 일이 아니다. 한국이 북한의, 남한이 북한의 지배하에 통일이 된다면 무서운 이야기입니다. 자연스럽게 중국 공산당 지배하에 놓이게 될 것이다.
북한의 경제적 상호작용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중국과 이루어진다는 점을 고려해야 된다. 남한 수출의 약 사분의 일이 이미 가장 큰 무역 상대국인 중국으로 향하고 있다. 북한의 지배하에 통일된 한국이 중국 공산당의 부추 아래에 놓이게 되면 결국 이 지역과 세계를 지배하는 데 일조가 될 것이고 중국 공산당 씨씨피의 전략적 목표이다. 그러니까 중국 공산당은 항, 대한, 남한을 예, 중국의 속국으로 만들려고 하는 전략이다, 이런 얘기예요. 그리고 이 중국 공산당은 전체주의가 확장되면 살아있는 사람을 살해하여 장기를 적출하는 행위, 집단 학살, 반인륜 범죄를 억압하는 사람들에게 결코 좋을 수 없다. 그러니까 중국 공산당에 대한 반인륜 범죄와 집단 학살에 대한 대량 잔혹 행위 결정을 주도하고 어? 지지하고 간파한 사람으로서 저는 이러한 결정을 지지할 광범위한 기반을 가지고 있다고 했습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은 합법적으로 파면할 게 없다는 겁니다. 왜? 전 세계 사람들이 알고 있다는 것이죠. 한국은 헌법 칠십칠 조 계엄 선포가 윤석열 대통령의 고유 권한이다 이 말이죠. 어? 헌법적 권한을 행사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래서 비상계엄을 통해서 많은 한국 국민들이 성장하는, 어, 성장하는 좌파 폭정에 각성시킨 정당하게 선출된 대통령을 파면하는 것은 합법적인 법적 결정으로 실패할 것이다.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을 파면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중과 이중의 유도, 회유, 바로 그 홍장원이하고 박선원이하고 그 체포 명단 만들었잖아요. 그리고 또 그 곽사령관을 회유했잖아. 이런 내용을 다 알고 있네요. 어? 이런 것들을 조사하지 않고 관련 있고 중요한 증거를 받지 않는 것도 사법적 의무를 유기한 것이다. 어? 결과적으로 이재명이가 유죄 판결 전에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시켜가지고 빨리 본인이 대통령이 되려고 한 거 아니냐. 그러면서 그 더불당의 쿠데타에 대한 법의 색깔에는 얄밉게 가려진 허세는 찢어져야 한다. 이렇게 했습니다. 결론적으로 어, 윤을 파면함으로써 전투에서 이길 수는 있었지만 결과적으로 어, 전쟁에서 지기 위해 자신의 손을 너무 많이 썼다는 것을 알게 되었, 될 것이다. 사건에서 물러나는 것이 가장 좋은 움직임으로 판명될 수 있다. 그러니까 자, 윤을 파면시키고 본인이 대통령이 되려고 했던 건데, 에? 그런 권모술수에 본인 스스로가 넘어지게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자, 아마 이달 삼월 이십육일 날 며칠 안 남았죠? 공직선거법 제이심 판결이 있는데 대법원까지 가서 벌금 백만 원 이상만 받으면 이재명이는 국회의원에서 배지가 날아가고 피선거권이 박탈될 것입니다. 자, 하루빨리 윤석열 대통령이 기각이나 각하를 돼서 하루빨리 복귀해서 정말 안정적으로 국정 운영이 잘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여러분들, 이 미국의 세계적 통신사 유피아이에 기고한 이 모스탄 교수의 의미가 있는 글입니다. 한국 좌파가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하게 되면 결과적으로 대한민국은 망가진다, 이런 얘기입니다. 공산주의가 된다는 겁니다. 전체주의로 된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대한민국은 미래가 없다는 겁니다. 이렇게 모스탄 교수가 지적을 잘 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